마포구는 지난 십이월 초 교통정책 분야 최우수구를 수상한 데 이어 이천십오 년 교통수요관리 인센티브 사업 평가에서 최우수구로 선정됐는데요. 이는 사람 중심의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환경 구축을 위한 다양한 노력들로 이루어낸 성과입니다. 자세한 소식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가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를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십오 년 교통수요관리 인센티브 사업평가에서 최우수구로 선정돼 삼억 원의 인센티브를 지원받게 됐습니다. 이는 지난 십이월 초 교통정책 분야 최우수구 수상으로 육천만 원의 인센티브를 획득한 이후 연이어 또 하나의 쾌거를 이룬 것인데요. 이는 올해 일월부터 시월 말까지 자치구가 추진한 기업체 수요관리, 교통유발 부담금, 교통수요 중점관리, 특수시책 등 네 개 분야 열두 개 세부 지표에 대해 평가를 실시한 결과입니다. 마포구는 교통수요관리 분야에서 이행점검 강화, 참여율 제고, 대형 시설물 관리, 간담회 및 설명회 개최, 교통량 조사 모니터링, 대형 시설물 주차장 관리 등 교통량 감축 시책을 지속적으로 펼쳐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교통수요 중점관리 분야에서는 마포 모범운전자회, 마포 녹색어머니 연합회 등 민간이 함께 나눔카 홍보, 유연근무제 캠페인, 대중교통 이용의 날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전개함으로써 정부의 교통량 감축 시책에 적극적으로 부응해 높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그 밖의 특수시책 평가에서는 기업체와 함께하는 대규모 유연근무제 캠페인 개최, 유연근무제 동영상 제작 활용, 유연근무제 홍보부스 운영, 맞춤형 수요관리 정책인 기업체 방문 설명회 개최, 맑은 서울 만들기 직원 자전거 이용 활성화 사업을 추진해 특수사업평가 심사위원들로부터 높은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